아, 요건 스크루블로, 요거는 브러쉬. 얘는 브러쉬로 돼서, 얘는 브러쉬고, 얘는 이제 스크루블로. 얘는 뭐냐, 요런 날 있죠, 날. 날이 쫙 눈을 썰어 가지고 빨아당겨. 지가 빨아당겨. 왜 빨아당기지? 하여튼 빨아당겨 폴려 갖고 뿌려주는 거라. 바퀴 개안네요. 이런 캐스터 바퀴는 시중에 많이 파니까 바꾸면 되고, 구리스 같은 거 다 발라주세요 이런데. 자, 일단은 그리고 요거 바퀴도 높낮이 조절이 되네. 요거 볼트 풀면 밑으로 내려오면 내려가. 얘는 얘도 풀면 내려가고. 그래 갖고 잡고, 얘는 뭐야? 이건 뭐지? 아, 이렇게 잡으면 내려가는구나. 이렇게 잡아갖고 밑으로 내려놓으면 이제 내려가서 고정되는 거고, 얘를 보관할 때는 이렇게 올려놓고. 어? 하나씩 알아가 봅시다. 재밌네요. 자, 얘가 중에 이거 땅바닥에 놓을 때 안 후그러지게 조심해야 되고, 뭐 후그러지면 다시 하나 사면 되지 뭐, 그지? 자, 일단은 얘도 제껴 놓읍시다. 어, 어, 제껴놓고 여기 여기로 빨래 들어가는 것 같다. 얘는 이제 각도 조절하는 것 같은데, 어, 좀 이따 한번 같이 갖고 놀아. 이 부품 없으면 그냥 중간에 하나 받아오면 되잖아, 그죠? 어, 제껴봅시다. 얘 박스 그냥 또 따야 되네. 아, 이 박스, 박스 까는 게 일이네, 씨. 이건 뭐야? 아니, 삽질이네. <laughs> 얘 어떻게 세우지? 얘도 좀 세워볼까? 아, 이렇게 세워지네요. 어. 이 나, 이 땅바닥에 날 안 갈리게 조심하시고. 오, 이렇게 해서 뭐라 뭐라 적혀있어. 이거 나중에 한번, 어, 영상 찍어 드릴게요. 이거 체크. 뒤로 안 갈 때 조심해라, 뭐 이런 느낌이라. 뒤로 가갖고 병신 되지 마라 <laughs> 이런 느낌인 것 같아. 일단 나중에 한번 알아봐 줄게요. 이거 박스를 다 깠습니다. 아, 이십 론신 맞지? 사백이십 씨씨. 이게 제가 제 초기가 아, 칠백육십이 씨씨거든요. 제 초기 보면 어, 조금 야, 좀 와우. 근데 얘는 이백 몇십 씨씨면 못 써. 근데 생각보다 와 웅장하다 아니지만, 이 키트를 조립하면 조금 그렇지만 조금 어, 좀 와갖고 덩치 사이즈가 나올 것 같지만 우와 거대하고 웅장하다 이런 건 아니고, 아, 이 정도면 충분히 개인용으로 요거보다 조그만한 거 샀으면 후회할 뻔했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요 정도면 어 알차게 잘 쓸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거 봐봐, 이게 일 점 오 미터면 여기서 두 배로 늘어난단 말이야. 그럼 그게 큰 게에다가 빵상이 존나 커서 어 일 점 삼 미터, 일 점 오 미터 핸들링이 되겠냐고. 힘들다고 앞대가리가 좀 방향성이 좀 제끼고 제끼고 해줘야 되는데 안 됐겠네. 그리고 이 대가리만 빵상만 키워놓고 엔진은 존나한 거 쓰면 이 대가리 빵상만 커가지고 앞에 희발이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엔진이 크고 대가리가 작고 해야 더 가성비 좋게 더 파워 있게 쓸 것 같아서 얘 출력을 고스란히 얘한테 넘기고 조금 남아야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해놨단 말이죠. 와꾸를 잡았단 말이지. 그러고 와 존나 크네 이런 건 아닌데, 음, 적당해. 어, 알차네. 요런 느낌이 좀 들어. <laughs> 씨. 요런 느낌이 좀 들어. 요래가지고 이 바퀴도 제설 바퀴가 있는데, 이 바퀴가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전동 운반차 바퀴거든요. 타이어하고 휠이 어, 구하기 존나 좋아요. 어, 존나 편해. 여기가 약간 칠 센티미터, 여기 대각이 십 센티미터 나올 거야. 딱이야. 내 이거 알고 있거든. 요거도 바퀴가 칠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나오는데, 어, 우리 잔디밭 깎기도 있고, 바퀴는 더 큰 걸로 바꿔도 되는데, 부하는 이게 바퀴가 크거나 폭이 클수록 부하, 이 주행 부하는 여기 얘한테 걸리는 거지. 어, 여기 감속기 걸리는, 감속기도 주물로 다 돼 있네. 구리스 요런 건 구리스 존나 알차게 잘 발라놔야 돼. 요런 다 그냥 구리스 떡기를 해놔. 떡기를 해놔. <laughs> 무조건 모르면 그냥 볼트 이런 나사 산 나온 데도 다 떡기를 해놓으면 돼. 그 야도 구리스 발라주는 데가 있다 그랬는데, 요거네, 요거 니플 구리스 주입기 하나 사야 되는데, 구리스 우리 쪽쪽쪽쪽 짜면 여기 대가리 콩 넣고 주입하는 거 있거든. 요 니플하고 팔아요. 구리스 니플하고. 요다가 앞에 칼로 뺑, 뺑기 좀 걷어내고 싹 집어넣으면 들어가고, 요거 말고 구리스 주입기가 또 있을 건데, 회전부니까 여기 하나 저 집어넣고 회전 부분에 돌려보고 나중에 구리스 니플 주입기를 우리 보물찾기 하듯이 찾아. 그래서 넣어. 요거는 씨발 세레 못하겠지 뭐. 요거는 계전기고 스위치 바꿔주는 어, 뭐 하나씩 알아봅시다. 하나씩 보고, 와이어 있고, 와이어 있고, 와이어도 뭐 요거 나, 나사 프로가 바꾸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배터리 어, 오케이. 한번 해가지고 기름 기름 저어 넣는 데가 여는 거다. 여다. 병신 아니면 알겠지. 야, 필터는 있네 안에. 와, 임마도 그냥 필터도 달아놓네. 원래 아, 론신 엔진이니까 중국 엔진은 필터 없지만 어, 필터도 갈아주면 될 것 같고. 음, 한번 해봅시다. 야. 어, 제설기인데 얘가 지금 접혀있어. 접혀. 접혀있는 거를 얘가 좀 접혀있지 지금? 접혀있는데 핸들을 올려야 되는데, 이런 거 한번 눌렀다가 다시 올리면 다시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기아의 칫 같고, 모르겠다. <laughs> 자, 일단은 얘를, 얘를 올리자. 얘를 올리는데 얘는 한번 눌렀다가 피면 경비처럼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아, 씨발, 안 올라오네. <laughs> 얘 뭐 묶어놨다, 잠가놨다. 이게 핀 꼽아놨는 것 같아. 대가리가, 어, 대가리가 들리려면, 대가리가 들리려면 얘를, 얘가 지금 볼트, 얘 지금 카바 뜯겨. 카바 뜯겨. 카바 뜯겨. 좆도 없어. 이건 그냥, 그냥 삐찌기를 하나 그냥. 자, <laughs> 자, 일단은 핀 얘 있네. 이거네. 아닌가? 보관할 때는 접어놓으라 이건데. 야, 천천히 보자, 천천히. 이 볼트를 풀면 아닌데.
이 구조가, 아, 아, 모르겠다. <laughs> 아, 모르겠다. 알아야 된다. 어떻게든 알아야 된다. 원래 이런 거를 눌렀다가 한번 하면 라쳇이 펴줘요. 근데 이게 지금 기계적으로 어디 걸리냐 그러니까 여기 걸리거든? 여기 걸리거든? 그러면 얘도 칸칸이가 있단 말이야. 칸칸이. 칸칸이가 어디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칸칸이가 걸리는 거야. 그러면 얘가 얘를 얘가 칸칸이 걸리는 거니까 이 칸칸이 걸리는 놈을, 칸칸이 걸리는 이 레바를 놓고 얘를 올리면 올라가겠지. <laughs> 그렇지. 이게 이게 포인트였네. 그렇지. 이게 걸리는 놈이 ratchet이 이렇게 했으니까 하고 얘를 내 각도에 맞게 다 올려준 거야. 그러면 얘가, 아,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다가 각도가 조금 와꾸가 안 나온다 그러면 이 중간에 거를 내서 각도를 좀 낮춰주고, 각도, 오우 씨발 몇 단이야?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칠 단, 팔 단, 구 단. 키가 작은 사람들은 낮게 하고 키가 큰 사람들은 높게 하면 되겠다. 가슴 파기해. 아, 그리고 얘는 이제 해결됐어요. 얘는. 그럼 일단 얘는 이제 서는 거야. 오, 섰다. 바닥 섰네. <laughs> 기아는, 기아 오일은 보니까 초기에, 아, 여기 노란 거 있거든요. 어, 노란 거 넣었는데 보충할 필요는 없다 그러는데 기아 오일이 없으면 시동이 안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기아 오일은 사 더블유 넣으면 되는데 조금 들어있다 그러는데 내가 봤을 때 조금만 넣어준 것 같거든. 음, 조금 있긴 있다. 근데 돌아, 초기 시동 안 되면 기아 오일을 좀 보충하시고, 너무 많이 보충하시면 안 되고, 너무 보충하면 주사기 호수 갖고 좀 빼내시고요. 일단은 얘를 처음에 기, 시동을 거실 때 앞에 물건이 없어야 되거든요. 앞에 뭐 물건이 있으면 막 굴러가기 때문에, 어, 앞에 장애물이 없는 상태에서, 어, 시동을 거세요. 그리고 휘발유는 오래된 거 쓰면 안 돼. 그래서 방금 떠온 거 있죠. 지금 방금 받아왔거든. 주유소에서 휘발유로 넣으셔요. 디젤 절대 넣으시면 안 돼요. 휘발유로 그냥 좌 넣으시면 돼요. 휘발유로 이렇게 흘리지 말고, 그리고 돌릴 때 앞에 물, 물체가 없는 상태에서 몇 리터 들어가지? 씨발. <laughs> 이렇게 흥건하게 통에 묻게 넣어주셔야 돼요. 이게 지김이 냄새 졸라 나겠네. 일단 적당하게 넣었어요. 좀 많이 꽤 들어가는 것 같은데 좀 더 넣을까?
막 쳐먹어라. 자, 됐어요. <laughs> 아, 휘발유 냄새 이거 다 닦아야 되잖아. 또 짜증나게. 주구는 여기 각이 있네. 각이. 긴 각을 여기다 맞춰가지고 넣어야 되는 겁니다. 마음대로 넣는 게 아니라 돌리다 보면 맞아되나? 딸 때는 쉽겠다는데 꼽을 땐 지랄이구만 또. 넣어. 애매하네. 뭔가 방법이 있나? 아, 돌아갔을 때 여기 홈이 있네. 홈. 이 필터 있죠, 필터. 필터에 각이 맞아야 돼. 이렇게 필터가 돌아가면 아닌데? 아, 돌아가면서 여기 이게 필터가 돌아가면 이 홈이 없어지잖아. 이 홈이 두 개가 생겨야 돼. 생겨야지 얘가 딱 뚜껑이 닫혀요. 그런 구조구만. 내가 필터를 잡아 돌렸구만. 뭐냐? 뚜껑이 지랄일세. 론시나 왜 이렇게 만들었냐? 아, 됐네요. 딱 들어가네요. 이렇게 꽉 해놓으면 이제 공기가 날아가겠죠? 잡아놓고 어, 휘발유 뚜껑 닫아놓고 한 이, 삼 리터 넣었어요. 그리고 앞에 돌릴 때 차량 같은 게 있으면 안 되니까 비키고 없고 뒤로 끄집어내 가지고 바깥에서 어, 한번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앞에 이런 차량이 있으면 좌찌가 보니까 뒤로 바깥으로 빼서 안전한 데 가서 한번 해보세요. 자, 이거 배터리 선이거든요. 들어오면 처음에 이 배터리 선을 하나씩 하나씩 연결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근데 이 카바가 있잖아요. 눈 들어온다고 이 카바가 있는가 봐. 그래서 이 카바를 벗겨줍니다. 밑에 이 나사산이 있거든. 그러니까 이제 십자 드라이버로 풀어주는데, 아니면 복스알 넣어가지고 풀어줘요. 단단하게 묶여 있네요 이게. 어, 이거 또 드라이버 갖고 안 되네요. 그럼 이거는 공구를 가지고 하고 복스알로 풀어야 돼요. 복스알로 한 팔 밀리미터나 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십일 밀리미터나 팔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거. 십일, 십팔, 십, 십이 갖고 오면 될 것 같네요. 에이, 니김이.
Like it really is. 'Cause I can't take another no. I see, I like, I go, I get. No one can hold me back.